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찬양하며 또 말씀을 들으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예배하오니 주님 이 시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배의 기쁨을 알게 허락하여 주시되 찬양의 기쁨과 기도를 통해서 주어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의 예배가 살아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얼굴에 우리의 눈에 주님의 미소가 드리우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지금 찾아오셔서 저희의 귀를 여시기 원합니다. 볼 수 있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순종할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준비하신 복을 누리는 저와 함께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창세기 사 장 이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참 예배의 경계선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아, 우리나라 한반도에는 군사 분계선이 있습니다. 예, 이 군사 분계선은 무려 칠십 년이 되었죠. 휴전선입니다. 휴전선. 다른 나라는 국경이라 그래서 국가와 국가를 가르는 경계선이 있는데 저희는 한 나라 안에서 마치 남의 나라인 것처럼 이 칠십 년 된 휴전선을 갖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와 달리 아주 오밀조밀하게 총에다가 실탄을 다 장착한 채 심지어는 중무기, 중화기 무기를 다 빼곡히 틈틈이 배치해 놓고 혹시 언제 터질지 모를 전쟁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던 우리가 이제 유럽에 여행을 가거나 다른 나라에 가면 놀라는 일이 있습니다. 예, 칠레와 아르헨티나가 예, 편말 하나로 경계가 되어 있는 거 여러분 아실 겁니다. 어? 벌써 아르헨티나네? 어? 여기 칠레래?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 이게 뭐야? 우리는 정 상상할 수 없는 그 경계들이 예, 이미 두 개가 이 나라와 이 나라가 다른데 말이죠. 경계가 나뉘어져 있다는 걸 나중에 발견합니다. 사실 이렇게 이 경계를 확실하게 한 때는 별로 안 된답니다. 이 경계를 찾으면요, 아주 요상한 데도 많은데, 이 스웨덴과 핀란드라고 하는 이 두 나라 사이에 예, 메르케르트라고 하는 섬이 있답니다. 이 섬에는 이 경계선이 요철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 쪽에는 핀란드 땅이어가지고 여기 점, 집, 건물을 지은 요거는 핀란드. 그 다음에 저쪽 바로 옆인데 거기는 또 끊겨서 예, 스웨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곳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국경이 모호하며 그리고 어려운 곳은요, 사실은 큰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예, 군사 분계선이 있는 곳은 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뭔가 치열함이 있고 거기에는 넘어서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 위험스러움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미국은요, 캐나다하고 경, 거의 경계선 없이 지냅니다. 한 곳을 통과하기만 하면 거기가 캐나다고, 한 곳을 통과하기만 하면 미국이에요. 그런데 아래 멕시코와는 아주 장벽을 쌓고 으르렁거립니다. 왜 그러냐? 워낙 멕시코에서 네, 국제 범죄가 심하기 때문에, 그리고 불법 이민이 심하기 때문에 이 아예 그냥 장벽을 쌓고 더러운 통로를 이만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배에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참된 예배와 받지 아니하시는 예배의 경계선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네, 영적인 전쟁이 아주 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북한과 한국이 이 분계선이 있는 것처럼 아주 심하기 때문에 그 경계선을 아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오늘 읽으셨던 본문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 두 자녀인 가인과 아벨의 예배 장면입니다. 여기서 아벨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셨지만 가인의 예배는 거절당했습니다. 아벨은 예물과 함께 자신을 드렸기에 받으셨고 가인은 자신과 자신을 드리지 않았기에 하나님께서 거절하셨다. 네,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아벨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된 예배가 됐지만 가인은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은 엉터리 예배가 되었다고 예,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가인은요, 자신이 엉터리 예배를 드린 줄 몰랐어요. 자신의 예배가 거절될 줄 몰랐습니다. 우리 구, 구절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우리 오 절입니다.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 절. 시작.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예상치 못한 사건이 터진 거예요. 가인이 너무 당황하고 너무 분하고, 예, 지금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분한 얼굴색을 드러내는 것은 자기가 이렇게 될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그 경계선을 넘어섰다는 사실을 전혀 생각하지 못한 채 자기도 하나님께 드려야 될 예배를 잘 드린 줄 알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벨과 가인의 예배에는 경계선, 구분점이 있습니다. 그 말씀, 말씀을 통해서 그 구분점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과 오 절의 말씀 여러분께서 한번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러분, 가인과 아벨 중에 누가 더 촉망받는 사람이었을까요? 예, 당연히 장자가 촉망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벨보다 가인이 더 예배를 잘 드렸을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었습니다. 집안의 첫째 아들인 가인, 그는 부모님의 기대를 한 몸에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게 어디서 드러나냐? 이름에서 드러납니다. 가인이라는 이름 뜻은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아들을 낳았다, 이런 뜻입니다. 자랑스러움, 그리고 기도 응답에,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의 아이, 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온 가족이 가인에게 기대를 걸었을 만합니다. 왜 이렇게 얘기하느냐고요? 예, 아벨의 이름이 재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벨은 무슨 뜻이냐? 바람, 헛됨, 아무것도 아님이란 뜻입니다. 왜 이 아벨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을까? 희한하네. 여러분, 어쨌든 아벨의 이름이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담과 하와 부부에게 있어서 가인은 엄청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가인은 정말 더없이 많은 부모의 기대를 걸고 있었고, 결국 이스라엘이 그렇듯이 모든 장자에게 재산의 삼분의 일을 다 주듯이 말이죠. 밑에 동생들이 몇 명 있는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장자, 우리 한국의 문화에도 큰아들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모두에게 몰아줄 정도로 큰 기대를 갖고 있는 아이이고, 그리고 모든 유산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그는 자연스럽게 농사를 짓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는요, 하나님께서 비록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셨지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담 너의 후손에서 뱀의 머리를 칠 자가 나올 것이다. 너가 비록 발꿈치를 물리지만 뱀의 머리가 너로 인하여 너의 후손으로 인하여 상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여, 여인의 후손에 대한 이 첫 계승자가 바로 가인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가인은 여기에도 저기에도 늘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희한하게도 이 예배에서 하나님께 거절당하고도 주의 내용은 아담을 중심으로 이루어지지 않, 아벨을 중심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가인의 중심으로 이야, 이야기가 진행돼요. 예. 아벨은 사실 예배 드리는 것만 나왔지 어떤 사람인지 알 수가 없어요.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예배와 관련해서만 아벨의 이름을 확인할 수 있을 뿐 가인에 관해서는 너무나 많이 알겠는데 아벨은 잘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당시 사람들이 생각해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데 아벨과 가인 중에 둘 중에 하나만 받는다면 누가 받을 것 같아요? 가인이 당연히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이라고 생각했고, 아담 집안의 미래이자 여자 후손의 약속의 상속자, 계승자이니 가인이 당연히 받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거절당합니다. 이게 충격인 거예요. 하나님, 내가 누군데, 하나님, 제가 어떤 사람인데, 하나님, 제가 목사예요. 그럼 제 예배를 거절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이렇게 되는 거죠. 가인에겐 충격이었습니다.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도대체 무슨 차이일까요? 오늘 본문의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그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더니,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네, 가인과 아벨, 가인이 드리지 않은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예, 여러분, 가인이 곡식을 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아벨이 동, 동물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 받으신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의 태도에서 결정이 났어요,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 여기에 써있는 첫 것, 첫 새끼입니다. 우리 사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첫째 줄만 시작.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더니, 이 첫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레위기에 그리고 출애굽기에 곡식을 드려도 돼요. 식물을 드려도 됩니다. 동물을 드려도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첫 것을 드려야 됩니다. 오직 가죽 중에, 가축 중에 첫 처음 난 것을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레위기에 나온 말씀입니다. 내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예, 출애굽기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첫 것을 요구하시고 첫 것을 받을. 그게 식물이든 별거 아닐 것 같은 식물이든 대단할 것 같은 동물이든 전혀 상관이 없어요. 첫 것을 드리는 거예요. 왜 첫 것일까요, 여러분? 첫 것은요, 다음을 잇는 것입니다.
다음이 있는 거예요. 첫 것이 없으면 다음이 이어져요, 안 이어져요? 안 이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쉽게는 이삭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삭이 죽고 나면 아브라함의 대는 끊기는 것입니다. 예. 그 첫 것을 하나님이 요구하셨죠. 예, 드린 거나 진배 없었습니다. 첫 것의 상징입니다. 여러분, 첫 것은요, 단순하게 처음 것이라고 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것은 아브라함의 전부였고 아브라함의 최고였습니다. 한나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무엘을 달라고, 아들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랬더니요, 예, 한나는 바로 젖을 떼자마자 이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첫 것을 드리는 거예요. 다시 뭐가 시작될까요? 브닌나의 공격이 시작될 것을 뻔히 알면서도 자기가 정실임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없어서 늘 그렇게 충동을 당했는데 또 그 자리로 들어갈 것을 뻔히 알면서도 하나님 자녀를 주시면, 그 아들을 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는 이 서원의 약속을 지키니라 그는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요, 사무엘을 축복하셔서 가장 위대한 사사로 세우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에게도 축복하셔서 세 아들과 두 딸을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이 첫 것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요, 처음의 것, 그리고 전부, 최고의 것을 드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면 가인은 어떻게 드렸느냐? 이게 지금 아, 번역본이나 아니면 영, 영, 어, 저기 다른 번역들 보면 잘 안 나오는데요. 영어로 된 성경을 읽으면 좀 정확하게 등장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 가인이 드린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Some of the fruits라고 해서 예, 소산 중에 일부, 소산 중에 어떤 것을 드렸다. 이렇게 가인의 것은 그 일부를 그냥 드렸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 아벨은요, the first born 이래가지고 첫 생명을 드렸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가인은요, 일부를 드리는 것이고 아벨은 첫 것을, 전부인 것, 최고인 것을 드린 겁니다. 가인은 자신이 거둔 수확물 중에 첫 소산을 드린 것이 아니라 단지 그가 수확한 농산물 중에 일부를 드린 것이고, 아벨은 자신이 기르는 가축의 일부를 드린 것이 아니라 첫 것을 하나님께, 첫 새끼를, 첫 생명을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동물이 더 비싸니까 아니에요. 예. 식물이 더 싸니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것 아닙니다. 첫 것을 드리는 그 태도, 예, 여러분에게는 예, 신앙적 태도가 달라지는 모습이 듭니다. 여러분, 사실 가인은요, 첫 것이었어요. 그래서 늘 아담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너는 내 전부다. 너는 내 계승자다. 너는 내게 최고다. 이러면서 항상 그런 이야기를 듣고 또 실제로 그런 것을 물려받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께 드릴 때는 최고의 것 전부 처음의 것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예, 먹다가 남은 것의 일부를 드렸는지 창고에서 모인 것 중에 하나를 꺼내서 드렸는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것은 뭐냐? 최고의 것을 드릴 생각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자리 잡은 것이 아니라 자기가 최고라고 하는 자기가 자리 잡고 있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나를 거절해, 내가 드린 것을 거절해 라고 하는 생각이 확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최고가 되지 못했어요. 어디에서요? 예배에서. 예, 그뿐만이 아닙니다. 스스로 최고라고 생각했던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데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평소 가인은 자주 하나님의 뜻을 거스렸을 것 같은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그게 육 절, 칠 절, 팔 절의 모습입니다. 우리 육 절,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러면 죄가 그를 삼켜버릴 것이라는 거예요. 너가 죄를 다스려야 되는데 죄가 너를 삼켜버리면 너 스스로도 너를 통제하지 못한다. 그러므로 죄가 너를 다스리, 너를 다스리려고 들 때 너가 막아서고 죄의 다스림을 받지 않도록 너가 죄를 다스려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아주 강력하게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예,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 팔 절로 가겠습니다. 팔 절 결국 이렇게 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네, 슬프죠. 여러분, 여기에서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는 너의 예배는 받으시고 왜 내 예배는 안 받으신 거냐 하고 논쟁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요, 다른 성경에 보면 들로 나와라, 우리 같이 일하러 가자 하고 아벨을 죽일 장소로 부른 것입니다. 즉 가인의 행동은 계획된 범죄였습니다. 우연히 우발적으로 분노가 나서 죽인 게 아니고요. 계획해서 들로 불러서 아무도 없을 때 죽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묻지 않습니까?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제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제가 뭐 개를 지키는 사람입니까? 하고 아무도 본 적이 없다는 듯이 말하죠. 그럴 때 네가 죽인 이 아우 아벨의 피가 하늘을 향해서 호소하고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제서야 무릎을 꿇는 가인을 여러분은 성경 뒤편에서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평상시 그는 하나님 앞에 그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지도 않다가 손에 잡히는 대로 아무거나 가져와 가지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는데 그 제물과 가인을 하나님께서 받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가인은요, 첫 것이 결여된, 처음 것이 빠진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처음 것은 뭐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분명한 신앙 고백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가인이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예배는 말이죠, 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해서 볼 때 세 가지 정도가 심각하게 빠져 있습니다. 그 첫째, 다름이 아니라 가인은 하나님을 실제 하나님과 전혀 다른 하나님으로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주권적이시고 거룩하시고 그의 인격과 품성 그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도 예, 아, 가인 몰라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예. 여러분, 상대방을 모르는데 상대방에게 가장 좋은 것을 줄 수 있다? 그게 말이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가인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 그리고 더욱더 몰랐던 건 뭐냐? 하나님은 죄를, 죄를 지금도 영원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믿지 않았어요. 네. 죄의 문제에 대해서 아주 그냥 너무 아주 쉽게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굉장히 미워하신다는 사실, 죄 때문에 온 세상이 고통과 슬픔 가운데 가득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에 그 기쁨을 다 잃어버렸다는 사실 때문에 하나님은 괴로운데 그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가인은요, 실제로 갖고 있지 않은 어떤 관계를 하나님과 갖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드리면 되겠지. 여러분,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와 나는 멀어져 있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단지 누구 때문에 가까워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가까워진 거예요. 예. 그 중재자 없이 내가 드리는 것은 다 기쁘게 받아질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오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인의 이런 식의 예배는 진정한 의미가 결여된 예배입니다. 경계선을 넘어섰어요. 자기가 미국 땅에 있다고 생각하는데 거기는 멕시코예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에게 간곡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저와 여러분이 예배 순서에 있는 참회의 기도 시간이 있을 정도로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인간의 이 연약함에 대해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음에 대하여 인정과 시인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피를 대속하셨다는 그 필요성에 대한 절실함 없이 예배를 드린다면 안타깝지만 괜한 시간을 낭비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분명한 신앙 고백을 가질 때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께 올려지는 줄 믿습니다. 그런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에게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예, 두 번째, 두 번째 우리 사 절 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네, 여러분, 첫 것을 드린 아벨의 예배는 하나님께 귀한 것을 드린 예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아벨은요, 최고, 전부, 그리고 처음이라는 최초라고 하는 소리를 듣고 자란 사람이 아닙니다. 아까 말한 대로 nothing, 있으나 마나한 그런 존재처럼 집안에서 취급을 받았지만 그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가인에게 없어, 없는 것이 있었어요. 첫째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믿을 수밖에 없다는 확실한 신앙 고백이고, 두 번째로는요, 자신의 첫 것을 드릴 줄 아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첫 것을 드렸다고 히브리서에서 제대로 된 예배를 드렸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첫 것의 의미가 뭘까요? 첫 것, 아이고, 첫 것을 드려야 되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보통 사람은 드릴 수 없는 화려하고 대단한 것, 거창한 것을 하나님은 첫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비록 하찮아 보일지라도 거기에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있고 그리고 우리의 순전한 믿음의 삶이 있는 고백이 있는 그것을 하나님은 첫 것, 소중한 것, 최고의 것으로 여기십니다. 하나님은요, 무리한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잘 아세요. 직접 경험해 보셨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체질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 얼마나 연약한지, 얼마나 조그만 시련에도 깨어지는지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진솔한 믿음의 고백을 담은 그것을 드릴 때 하나님은 귀한 것으로 여기십니다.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이 그런 것이고요. 그리고 오병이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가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보리떡 잘 안 먹잖아요. 예. 이젠 가끔 별미로 먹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찮게 보일지라도 거기에 신실한 믿음의 고백과 그리고 내 삶에서 살아온 이 고백이 존재한다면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첫 것을 귀하게 바치는 사람을 예배자로 찾으십니다. 여러분이 이 정신없이 사는 세상에서 짬을 내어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가졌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첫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정말 편법이 난무하고 지멋대로 살아가는 세상에서도 믿음의 양심을 지키려고 애를 쓰셨다면 그것이 첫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심지어 여러분이 말씀을 들고 지키려고 지키려고 애를 쓰다가 그만 무너져 버렸다면요, 여러분 그것도 가져오셔야 됩니다. 그걸 가지고 오시면 하나님은 어깨를 두드리시면서 잘했다, 잘했다. 내가 힘을 줄 터이니 다음엔 더 용기를 내봐라 하시면서 이 예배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과 순전한 삶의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할 때 참 예배를 드리는 아벨과 같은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첫 것이 결여된 가인의 예배, 첫 것을 드렸던 아벨의 예배, 주님 앞에 신실한 신앙의 고백과 그리고 신앙적 삶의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예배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시사 주님께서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 조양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구 장 부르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게로 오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와서 내 몸과 마음을 주께 드리.